안녕하세요. 법선생TV 김도윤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복형제, 이부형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부형제란 어머니는 같으나 아버지가 다른 경우입니다. 이 아비부자를 쓰는 거죠. 다른 아버지라는 뜻인데요. 전혼의 자녀 그리고 재혼하신 경우의 자녀, 이 경우에 이부형제가 되고요. 이복형제는 이 배복자를 쓰는데요. 배가 다르다, 어머니가 다르다는 뜻이고요. 아버지께서 전혼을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한 경우, 이 같은 경우 병과 을의 관계가 이복형제가 됩니다. 이 상속은 핏줄을 따라 이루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갑의 경우 A나 아버지 A나 어머니 B가 사망을 하게 되면 당연히 상속을 받게 되고요. 이 C, 재혼한 아버지, 새아버지가 만약 사망하신 경우에는 A, 갑은 상속권이 없게 됩니다. 이 C가 갑을 입양을 하지 않는 한 C와 갑은 친자관계가 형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상속을 받지 않게 되고요. 이 이복 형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은 어머니와 아버지가 사망하신 경우에는 이혼을 했다 하더라도 상관없이 당연히 상속을 받게 되지만 새어머니 C가 사망한 경우에 병은 친자관계가 없기 때문에 입양 등의 절차를 거치지 않는 한 병은 C의 상속을 받지는 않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갑과 을 또는 병과 정은 어쨌든 어머니나 아버지를 통해서 이어져 있는 형제 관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을이 사망을 했는데 상속인으로 배우자도 자녀도 없다, 그리고 부모님도 없는 경우 제3순인 형제 자매가 상속인이 됨에 따라서 갑은 을의 상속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이복 형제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병이 사망을 했는데 배우자도 없고 자녀도 없고 직계존속이 부모님도 다 사망하셨다. 이 경우에는 정이 병의 상속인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상속이 된다는 게 재산을 받는다는 의미도 있지만 만약 갑이나 병이 채무가 많다. 그런 경우에는 상속 포기나 한정승인도 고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상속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아시는 것이 좋고요. 다시 한 번 더 이부형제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이부형제는 어머니는 같으나 아버지가 다른 경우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해서 새 아버지가 있는 경우에 말씀드린 대로 갑은 새 아버지의 상속재산을 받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머니가 사망하신 경우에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하셨기 때문에 이 을의 입장에서는 갑의 존재 자체를 모를 수가 있습니다. 전혼의 자녀가 있다는 걸 모르고 있다가 어머니가 사망하신 후 상속 재산을 정리를 하는데 상속이 이렇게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 갑과 을 사이에서 상속 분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즉 어머니가 사망하시게 되면 갑과 을은 자녀로서 1대 1로 상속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고요. 만약 전혼의 자녀가 어머니의 가족관계 등록부에 등재가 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이 어머니와 자녀의 관계는 출산이라는 생물학적 사실로 인해서 친자관계가 확인되기 때문에 이 가족관계 등록부에 등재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상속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복 형제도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는 이제 아버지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아버지가 사망하신 경우에 당연히 병과 정은 1대1로 상속을 받게 되고요. 다만 이제 A와 뭐 정, C와 병, 이 새어머니 C와 병 같은 경우에도 친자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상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좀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 병이 아버지의 가족관계 등록부에 등재가 되어 있지 않다. 가령 이제 혼외자의 경우에 혼인 외 자녀의 경우에 이런 이복 형제가 되는데요. 이 경우에 병은 아버지의 사망으로 인하여 상속을 받기 위해서는 인지 청구를 해야 되고요. 인지 청구를 해서 법률상 친자관계가 확인된 경우에 상속을 받을 수 있다. 좀 전에 이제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산이란 사실만으로 친자관계가 확인이 되지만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꼭 인지 청구를 거쳐서 상속관계를 확인받아야 된다. 이 점이 다른 점이고요. 이 경우에도 만약 아버지가 살아 계실 적에 뭐 다 정리를 하고 가시면 상관이 없지만 아버지께서 사망하셨는데 갑자기 병이라는 상속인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정은 뭐 정말 이 상속 갈등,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죠. 특히 이 존재를 모르고 본인이 아버지를 이제 평생 모시고 부양하면서 살았다. 이 경우에 병이 갑자기 나타나서 아버지의 상속 재산을 달라고 하면은 정의 입장에서 정말 억울한 상황이 생기실 텐데요. 그래서 먼저 상속 갈등, 이것을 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생전 증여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아버지나 어머니께서 생전에 본인의 재산을 정리하고 가시는 거죠. 그런데 이 생전 증여 같은 경우에는 증여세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증여세는 이 받으면은 바로 이게 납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공제되는 금액도 크지가 않아서 이 증여세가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또 다른 공동상속인으로부터 유류분 반환 청구가 들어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는 유언도 똑같은 건데요. 증여는 당시 생전에 하시는 거니까 그때 효력이 발휘하지만 유언 같은 경우에는 사망하셨을 당시에 그 재산이 이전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 경우에도 결국 다른 상속인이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어려움이 있고요. 이를 요새 막기 위해서 많이 활용하시는 게 유언대용 신탁입니다. 유언대용 신탁의 경우 일정한 경우에는 이제 뭐 유류분 반환 청구가 안 된다는 이제 판례가 나왔기 때문에 이를 많이 활용하시고요. 다만 공동상속인의 경우에는 만약 공동상속인이 수탁자가 된다면 이러한 유류분 반환 청구를 피하기는 쉽지 않으니 이 점에 대해서는 저희 법률사무소 율샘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여분 제도가 있습니다. 아까 뭐 예를 들었다시피 만약에 자녀가 생전에 피상속인을 간호하고 부양하면서 특별히 이제 부양한 경우 또는 재산적으로 특별히 기여한 경우에는 기여분을 주장할 수 있는데요. 실무적으로 이 기여분이 인정되는 경우가 많지 않고 인정된다 하더라도 그 퍼센테이지가 크지 않기 때문에 생전에 기여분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료, 뭐 증거 자료들을 미리 수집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를 위해서는 이제 상속 전문 변호사인 이제 법률사무소 율샘을 찾아주셔서 미리 상담을 받으시고 상속 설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부형제와 이복형제 상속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혹시 이로 인해서 뭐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저희 법률사무소 율샘에서 도와드릴 수 있으니 저희 법률사무소 율샘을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